반갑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이야기 주제는요. 어, 최근에 제가 후배를 한 명 만났는데요. 오랜만에 이것저것 얘기하면서 또 사는 얘기도 하고 또 직장 얘기, 저는 또 이렇게 장사하는 얘기 등등 하면서 시간을 보냈는데, 이 후배가 이제 저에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아, 형, 아, 지금 몇 년 동안 열심히 이렇게 돈, 본인도 이제 뭐 이렇게 직장 다닌 지 얼마 오래되진 않았는데 열심히 회사 다니면서 본인이 적금을 이렇게 해서 종잣돈을 지금 뭐 종잣돈이라 할 것까지는 없겠지만 천만 원 정도 돈을 지금 통장에 모아놓고 지금 어디다 이 돈을 써야 할지 잘 모르겠다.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이런 질문을 이제 저한테 했습니다. 그래서 아, 제가 그날 이제 했던 이야기를, 어, 같이 여러분들과 오늘 같이 나누면서 어, 내가 지금 돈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가, 또는 어, 내가 지금까지 종잣돈을 계속 꾸준-, 꾸준히 모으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이것을 잘 해서 잘 불려서 어떻게 하면 내가 올바른 방향으로, 그리고 나의 미래와 나의 이제 행복한 미래겠죠. 내 미래가 어떻게 좀 긍정적으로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바를 여러분들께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소통을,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영상, 어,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요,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 후배가 이제, 어, 제가 대구에 사는 그 후배인데요. 어, 사실 그 회사 자체는 엄청나게 대기업이라든지 돈을 많이 주는 고액연봉자는 아닌데 열심히, 어, 중소기업입니다. 그래서 대신에 열심히 성실하게 해서, 어, 꾸준하게 본인 지출을 좀 줄여가면서 종잣돈 열심히 적금을 부어서 이제 마련한 돈이 천만 원 통장에 들어있는데, 아, 이 돈을 내가 어떻게 쓰면 좋을까, 이제 이 후배가 저에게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이제 그 얘기가 딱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나왔는데 저는 이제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젊은, 물론 이제 네가 정말 돈을, 후배한테 제가 이렇게 얘기했죠. 정말 네가 돈을, 어, 잘 아껴서 잘 모으고 통장에 차곡차곡 모아서 남들처럼 이렇게 예쁘게 다 쓰지 않고 그런 좋은 습관을 들여서 정말 일 번으로 정말 너, 너에게 정말 박수를 쳐주고 싶고 응원해주고 싶다. 그리고 지금 내가 너에게 해줄 말은 이제 이것이다 하면서 쭉 얘기했던 말씀을 이제 여러분과 같이 한번, 어, 나누고자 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지금까지 느끼기로는, 투자를 하면서 느끼기로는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벌었던 투자, 열심히 벌었던 이제 적금으로 모았던 돈, 예금으로 모았던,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종잣돈을 열심히 모았다고 한 그 돈, 정말 귀한 돈이지 않습니까? 이것을 내가 다른 데 쓰지 않고 남들 뭐 이렇게 술 한잔 먹는데 또는 큰 좋은 차를 사는데 좋은 옷을 사는데 어디 여행을 가는데 쓰지 않고 열심히 악착같이 월 얼마씩 적금을 해서 모았던 이 정말 귀한 소중한 돈인데요. 나중에 이제 제 투, 이제 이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겠죠. 계속적으로 은행에 넣어놓는 것보다는 은행 금리가 워낙 낮기 때문에 일단은 내가 어디를 투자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더 이율이 높은, 또 금리가 높은 뭐 씨엠에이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상품이 있겠죠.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거기에 일단 놔두고 나서 종잣돈을 모으는 돈, 그, 그 노력과 거기에 대한 계속적으로 습관을 같이 가면서 투자 공부를 계속 해야 되겠죠. 이제 그렇게 제가 말을 했습니다. 이제 계속적으로 투자 공부에 대해서 이제 너는 해야 된다. 돈을 모으는 습관과 이거는 지금 장착, 정착이 됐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돈을 모음과 동시에 관련해서 이제는 어떤 방향의 투자 그리고 어떤 성향의 투자가 너에게 맞는지 지금부터 계속적으로 여러 가지 투자 방식 또 공부를 하면서 책을 보면서 또는 강의를 들어가면서 이제 거기에 맞는 투자 성향, 투자 방향성을 정하자. 이제 이렇게 해서 결론이 났는데요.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해서 내 이 돈, 종잣돈을 잘 투자를 해서 또 불려서 계속적으로 또 재투자를 해서 또 불리고 이런 방식을 어떻게 해서 잘 가져갈 것인가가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이제 이런 거 있죠. 제가 여-, 예전에도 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초심자의 행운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나도 잘 모르는데 운이 좋게, 그래서 주식에 어디 넣었는데 운이 좋게도 주식이 이제 빵 터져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다든지, 또는 부동산도 나는 공부를 잘 하지 않고 그 지역에 분석 다 하지 않고 그냥 누구 말만 듣고 또는 어디 카페라든지 이런 거 얘기를 듣고 했는데 어디 뭐 확 수익금이 뭐 차익금이 많이 발생돼서 그 부동산이 집값, 그러니까 집값이 많이 올랐다는 거죠. 그 해당 지역의 부동산 가-, 가격이 많이 올라서 수익을 많이 봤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운이 좋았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가지고 내가 평생 나는 아 부동산 좀 해야 되겠다. 이봐 난 주식 해야 돼. 나 이거 봐 돈 벌었잖아. 봐 나 계속적으로 할 거야. 해서 이게 계속적으로 이제 운이 나에게 오면 다행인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주식 같은 경우도 한두 번 잘 될 수는 있지만 계속적으로 내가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차익금, 내가 해서 주식을 몇 배를 벌어서 다시 받은 그 수익금으로 재투자를 했을 때 계속적으로 잘 갈 수 있는, 있냐는 거죠. 물음표인데요. 저는 이렇게 가기는 힘들다고 봅니다. 언젠가는 이 돈이 또 재투자했을 때 나의 기준과 원칙도 없이 아무도 공부, 공부도 하지 않고 그냥 맹목적으로 갔다가는 내가 지금까지 벌었던 수익금, 또 내가 가지고 있던 원래 원금 자체도 한 방에 다 잃을, 잃을 수 있다는 거죠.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도 한두 번쯤은 이렇게 뭐 잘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계속적으로 투자라는 것은 한두 번 하고 끝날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평생 같이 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나의 아무런 나, 내 비용도 투자하지 않고 또 노력도 시간도 투자하지 않고 그냥 누구 말만 듣고 했는데 한두 번 정도야 갈 수 있지만 계속적으로 평생 성공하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언젠가는 투자를 해서 실패할 확률이 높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어찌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지금 아까 말씀드린 제 후배처럼 또 사회초년생분들 또는 부동산 투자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처음에 제가 그 말씀드렸죠. 이 부동산 투자를 하기 위한 종잣돈은 평생 내가 월급을 받는 직장인이라면 또는 자영업자라면 계속적으로 수익이 난다면 내 돈을 모으는 습관은 평생 가야 됩니다. 무조건 가야 되고요. 계속적으로 투자 종잣돈을 마련함과 동시에 내가 어느 정도 뭐 성공했다고 해서 에이 이제 종잣돈 뭐 적금할 필요 있나, 이게 아니라는 거죠. 이 돈을 모으는 습관 또 절약하는 습관은 평생 내가 같이 투자자로서는 같이 평생 내가 같이 가야 될 그런 개념, 가장 밑바탕이 되는 그런 걸음이고요. 밑거름이 되는 거죠. 이것과 동시에 투자를 해서 계속적으로 투자를 한다면 한다는 것은 공부를 해야 되고 시간 투자, 노력, 열심히 해야 되겠죠. 남들이 하지 않을 때. 그래서 투자에 내가 했을 때 수, 투자 수익금이 만약에 긍정적으로 됐을 때 잘 나왔단 말입니다. 어느 정도 부동산을 투자를 했는데, 예를 들어서 전세갭 투자를 했는데 전세 이 년 뒤에 전세 재계약을 했을 때는 전세가 올라서 뭐 몇천만 원 또는 일, 이천만 원 재계약을 했을 때 나에게 다시 돌아왔단 말이죠. 돈이. 차익금이 나에게 돌아왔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제 후배에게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평생 내가 투자자로서 그리고 내 미래가 앞으로 긍정적이고 발전적이고 내 앞에 미래가 좀 더 넉넉하고 지금보다는 여유로워질 것이라고 여러분들 희망하시는 분들이라면요. 반드시 이 투자로서 받은 수익금은요, 여러분들 딴 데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내가 자산의 규모를 어느 정도까지 늘리지 않는 이상, 그 느-, 아, 초반에는 힘들 겁니다. 이게 한다는 게 힘든데요. 내 자산의 규모가 어느 정도 내 규모가 내가 생각하는 만큼 커지지 않는 이상에는 계속적으로 내 투자로 얻은 그 실현한 그 차익금은 또 다른 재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전세, 전세 갭 투자로 이천만 원을 예를 들어 벌었단 말입니다. 이 년 뒤에. 그 이천만 원을 다른 데 쓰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이 이천만 원을 고스란히 향후 그 이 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내가 공부를 하면서 또 다른 또 수익처를 찾는 거죠. 어디 부동산을 투자해야지, 어느 쪽 지역을 투자해야지만 다시 또 다른 내가 이천만 원을 투자해서 그 이천만 원과 내가 지금까지 또 모았던 종잣돈을 합쳐서 투자해서 그 부동산 투자해서 또 다른 이 년 뒤에 내가 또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공부를 해 나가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 다시 또 이 년 뒤에 내가 받은 그 이천만 원 수익금, 그 차익금, 전세 차익금으로 내가 받은 것과 이 종잣돈을 모은 것과 에이비를 합쳐서 다시 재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가장 핵심이다. 제 후배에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이 영상에 찍는 지금 목적도 자체도요. 투자자로서 내가 앞으로 계속적으로 평생 가겠다. 또는 앞으로 내가 부동산을 투자를 해서 내 앞으로 미래를 좀 더 지금보다는 넉넉하게 또 여유롭게 경제적으로 좀 여유롭게 넉넉하게 가지고 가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이라면요. 지금 제가 하시는 말씀을 명심하시고 또 지키셔야 됩니다. 이것이 가장 큰 원칙입니다. 내가 얻은 수익금을 절대 다른 데 쓰시지 말고 절대 다른 소비적인 또 그냥 단순하게 차를 산다거나 해외여행 하신다거나 다 쓰시면 안 되고요. 어느 정도는 이것을 고스란히 모은 돈 합쳐서 또 받은 내가 얻은 차익금을 실현한 그 차익금을 같이 합쳐서 또 다른 재투자, 또 다른 부동산에 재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의 자산 규모가 처음엔 하나였지만 시간이 지나갈수록 두 개, 네 개, 여섯 개, 열 개 계속적으로 어느 정도 내 자산 규모가 늘어날 때까지 내가 안정적으로 아, 이 정도 됐고 아, 이제 좀 월세 수익으로 전환해야 되겠다. 이 정도 됐을 때까지는 계속적으로 내 자산의 규모가 커지는 방향으로 그 방향성을 잡고 부동산 재테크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언제까지요? 제가 볼 때는 내가 안정적으로 월급 회사에 있을 그 정도까지는, 회사에 있을 때는 월급이라는 현금 흐름이 있지만 꾸준하게 제가 말씀드렸지만 회사를 나오고 나서는 현금 흐름이 없지 않습니까? 아무리 뭐 연금이 있다, 또 국민연금이 있다, 또는 개인연금이 있다 해도 이것으로 내 노후와 그의 은퇴 후 생활이 보장될 확률은 거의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계속적으로 내 자산의 규모를 커지는 방향으로 하시면서 그때쯤 가서는 서서히 수익형 부동산으로 조금씩 오 대 오 정도 비율로 돌리시면서 안정적으로 그때는 현금 흐름까지 확보를 하시는 그런 식으로 방향성을, 부동산 투자 방향성을 갖추, 가지고 하시는 게 어떠실까? 저도 이제 앞으로 그렇게 갈 것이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가셨으면 어떨까 하는 어, 일반 평범한 어, 투자자 입장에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제, 제 생각에 말씀드렸지만 이것이 아까 말씀드렸죠. 힘듭니다. 이게 얼마나 힘듭니까? 남들은 다 뭐 이렇게 좋은 데도 가고 좋은 차도 사고 해외여행도 가고 다 이렇게 뭐, 뭐 먹을 것도 많이 돈을 쓰고 뭐 남들 보기에는 와, 정말 저 사람처럼 살고 싶다. 나는 왜 이렇게 힘들게 사는 것일까? 힘들겠지만 정신적으로 힘들고 이렇게 다 뭐 비교되는 삶이 힘들겠지만 그래도 이겨내셔야 된다는 거죠. 왜? 오 년 뒤, 십 년 뒤의 삶에 지금 내가 당장 죽을 것이 아니고 나중에 내가 살아갈 날이 월급 없이 살아갈 날이 많, 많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금 힘들게 내가 투자를 열심히 해서 뭐 조금 희생한다 생각하시고 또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하시고요. 나중에 향후 정말 그때 위기가 왔을 때 내가 나, 내 자산 규모가 엄청나게 커져 있을 그거를 생각하시면서 지금 조금 열심히 이제 하신다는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싶은 마음으로 이게 선순환이죠. 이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투자의 선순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투자 수익금이 발생됐을 것을 또 다시 투자를 하고 또 향후 이 년, 사 년, 육 년 뒤에 또 다른, 또 다른 그 차익금으로 또 다른 투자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내 자산 규모가 커지는 그 방향으로 가셨으면, 그리고 향후에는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시세 차익형 투자와 월세 수익형 투자를 어느 정도 적정한 비율로 해서 내가 안정적으로 나중에 회사를 나오더라도 거기서 나온 현금 흐름과 또는 개인연금 또 국민연금을 합쳐서 한 달을 문제없이 살아갈 그 정도 될 이런 방향으로 가셨으면 노후에 정말 힘들지 사-, 힘들게 살지 않게 하는 방향성으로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시고 그런 방향성을 잡고 가셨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일반 저 같은 평범한 사람이 부동산 투자를 하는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영상 어떻게 도움 되셨습니까? 네, 영상 도움 되셨다면 정말 좋겠고요. 네, 영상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더 돌아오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